만약에 열린다면이지, 열린다면. 열렸으면 하는 마음에 재료는 다 사놨는데 뭐 얘네가 안 열어주면은 말짱 도루묵이고. 근데 혹시 모르잖아. 저번에 싱글 안톤 나왔을 때도 목요일에 열어줬으니까. 그래서 사놓은 거지 뭐 다들. 주말 거는 주말에 따로 또 챙기면 돼. 그거보다 정테러 챙기는 게 힘들지. 그러니까 열어줄 거라고 다들 예상은 하고 있죠. 저는 세라핌은 안 돌리려고요. 세라핌 대신 다른 거. 어차피 다른 거 돌릴 게 있으니까 세라핌은 빼고. 홀리는 할 수 있어. 얘는 어차피 베크 세팅이 있기 때문에 가능해. 그니까 싱톤 때 해줘가지고.
에컨 정도면 충분히 돌아. 20분 정도? 패턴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면 한 30분 걸릴 수 있는데 패턴에 많이 익숙한 사람은 15분 정도 돌리더라. 쾌전으로 깬 거는 35분 걸렸다 그러고. 쾌전은 35분. 그리고 저거 딱 에컨 정도의 딜로 그 정도로 깬 게 15분 클 있어. 근데 그게 패턴이 많이 익숙한 사람이 돌아가지고 15분인 거라 패턴 익숙하지 않으면은 뭐 그거에 더블로 걸릴 수가 있는 거니까. 어이. 3파트 한 번 더 꼬인다 싶으면은 격으로 가, 격으로. 아무 파티나 한 파티. 격이나 갑시다, 격. 저희가 격 A는 들어왔으니까 격 B만 봐주세요. 아야. 완전 아픔. <laughs> 미지야. 때리고 싶어. 드릴 때리고 싶어. 3파티 한 턴에 넘어갔네. 저지 수고하셨습니다. 이게 요번에 식루크가 만약 열리면은 나는 세라핌 대신에 다크랜서 가야지.
꽃님 hi요. 에이, 그거는 레이궁 많이 세잖아. 노모험단 그런 걸 떠나서. 네, 루크도 10캐릭 다 돌아요. 괜찮습니다. 꼬일 수 있어요. 얼마든지 꼬일 수 있어요. 보상이 80% 정도. 일반 루크에 대비해서 80%. 일반 루크 대비 80%. 근데 에소는 없고. 쩔러들 불만 가져도 어쩔 수 없어. 근데 이게 쩔을 하라고 만들어 놓은 그런 게임이 아닌걸 뭐. 그걸 그냥 자기들이 가능하니까 쩔을 하는 것 뿐이지 쩔을 하라고 해놓은 그런 시스템이 아니야. 프라님 어서오세요. 저번에도 오셨던데 또 오셨네요. <laughs> 다시 뵙습니다. 네, 어서와요. 홀리의 중요성. 싱글이 생기면은 좀 그런 면이 없진 않지. 파티에 대한 기여도라는 게 좀 생겼으면 좋겠어. 버프를 했다, 아니면 딜을 했다, 이런 거. 파티에 대한 기여도로 어느 정도 기여도 이상 안 되면은 보상 못 받게. 그런 거 좀 생겼으면 좋겠어. 그러면 자연스럽게 쩔은 없어질 거 아니야. 그니까 와우처럼. 와우는 힐을 해도 힐량이 표시되고 그러잖아 다. 참 레이드로는 와우가 갓게임이지 갓게임. <laughs> 미터기 뚫어버릴 거야. <clears throat> 바른님 hi요. 그렇죠. 쩔이야 있었죠.
What you want. Let's have a bit of fun
근데 그때 당시에 마지막 컨텐츠라고 하는 거를 쩔을 하진 않았어요.
if you feel like I do right now.
Don't say you're on the run to the other
새벽의 홈님, 근데 중요한 게 타게임처럼 여러 명이서 쩔을 해가지고, 네, 대가 소를 쩔하는 게 아니라 반대로 소가 대를 쩔하는 거예요. 그거 자체가 이상한 거예요. 시스템 자체가. 마지막 컨텐츠 그거를 갖다가 소가 대를 어떻게 쩔을 해. 그게 말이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대가 소를 쩔을 한다면 그거는 이해를 해. 한두 명이서 열 몇 명을 그렇게 쩔하는 게 어딨어. 루크에서도 마찬가지고 이제 막차템 나왔다고 두 명이서 여섯 명 쩔하게 생겼는데 졸업 캐릭 생겼다고. 눈물씨 하이요.
I don't know what you want. Let's have a bit of fun till I downfall.
눈물씨 추울 때 나왔네, 추울 때.
If you feel like I do right now, don't say you're
집 가고 있어? 아하.
the other side, my love. You say you wanna try, never do.
따뜻하게 이동 중이군.
Sugar, there's a reason why we lose.
어느 정도 형평성에 맞게 대가 소를 쩔한다면 그거는 이해라도 해주겠어. 우리가 피해를 보는 거야? 사람에 대한 불신이 생기죠. 쩔만 받아가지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지가 다 아는 척하면서 들어와가지고 완전 말아먹는 애들 많아요.